안녕하십니까. 지금은 갈치 시즌입니다. 근데 요즘 갈치가 아주 예민하다고 합니다. 갈치가 예민할 때는 요 초리대가 야들야들 야들 해야 되고, 그러고 또 갈치 낚시하다 보면 막 고등어, 쌈치, 만석이 막 잡히는데 이게 부러지면 안 됩니다. 이렇게 부러지면 안 됩니다. 톡톡아, 그게 무슨 낚싯대고? 아, 이 낚싯대 갈치텐빈전용대, 국내에서 가장 긴 실리콘코팅티타늄솔리드 65cm짜리가 장착된 겁니다. 야야, 그거 어디 가면 싸노? 아이고, 아버님 눈도 안 좋은데 이거 산다고 인터넷 막 찾지 말고 톡톡이한테 전화해서 전화하면 됩니다. 그러면 니 내 고기 잘 잡는 그 속공채비가 뭔가 그것도 하나 넣어주나? 네, 넣어드릴게요. 아버님, 그러면 이 전화번호로 아버님 주소 하나 넣어주세요. 내가 내일 보내드릴게요. 야야, 나 문자 못 보낸다. 예? 네가 받아 적어라. 아, 톡톡이 배에 필기도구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. 내일 다시 전화하겠습니다.